어느 분이 저번 추출구 분해 영상에서 다른 부분 청소법도 알려달라고 말씀하셨는데요. 저는 사실 딱히 큰 관리를 하지는 않습니다. 뭐 물받이 비우고 열어두는 것 정도가 매일 하는 관리의 전부이고요. 우리에게는 이거 말고 다른 할 일도 많기 때문에 뭐 이걸 뭐 세제로 닦고 통을 맨날 비우고 그러지는 않습니다. 어쩌다가 한번 뭐 거의 한 달에 한번 추출기 꺼내서 물에 한번 쓱 헹궈주고, 꺼낸 김에 그리스 발라주고, 뭐 꺼낸 김에 안쪽 한번 털어주고, 어, 이 정도가 제가 하는 관리의 전부입니다. 이거는 사실 오 분도 걸리지 않습니다. 근데 사실 매뉴얼에 보면 이거 말고 해야 되는 게 있기는 있습니다. 알약 청소 그리고 석회질 청소를 해야 되는데 석회질 청소는 한국에서는 안 해도 될 거고요. 알약으로 안에 기름기 청소하는 거, 이거는 오백 잔 또는 한 달에 한 번 주기로 청소를 할 것이 권장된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일 년 반 동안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. 예. 굳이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는데 뭔가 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최근 들어 들었는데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처음으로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저는 사용하는 패턴이 매일 아침에 최소 여섯 잔 정도를 내리고요. 마지막 잔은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보통 내리는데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맹물로 헹궈지지 않을까 뭐 그런 거를 기대하면서 그렇게 했단 말이죠. 그렇다면 때가 정말로 어느 정도 쌓여 있는지 추출기를 실제로 분해해서 상태를 직접 본 다음에 다시 그대로 조립해서 알약으로 청소를 해보고 다시 한번 분해해 보겠습니다. 뭐 여러분은 굳이 이렇게 하실 필요 없습니다. 저는 그냥 궁금해서 하는 겁니다. 이쯤에서 추출기의 작동 순서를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에서 커피가 갈려서 이제 안쪽으로 떨어지죠. 그러면 추출기에 커피가 담깁니다. 그리고 나면 이제 이게 돌아가기 시작하죠. 그러면 추출기가 이렇게 압축되는 방향으로 움직입니다. 그 다음에 물이 이쪽으로 들어와서 추출을 해서 커피는 아래쪽으로 빠져나가고요. 그러면 저쪽으로 가서 잔으로 나오겠죠. 이제 추출이 다 끝나면 추출기는 다시 역방향으로 돌면서 그러면 이제 찌꺼기가 이렇게 딱 버려지는 이런 구조입니다. 이렇게 돌아서 버려지겠죠. 이거를 돌려주는 애는 저기 있고요. 그러면 알약을 넣어서 청소를 한다고 하면 여기에서부터 이 부분을 청소하는 게 되겠죠. 한번 기름때가 어느 정도 쌓여 있는지 추출기를 필요한 만큼만 뜯어보겠습니다. 사용하는 공구는 티 십 별렌치이고요. 네, 생각보다 뭐가 좀 끼어 있네요. 뭐 찌들어 있는 건 아닌데 이제 손으로 쓱 지우면은 뭐 지워지기는 하는데요. 뭐 알약으로 얼마나 지워질지 과연 이따가 보도록 하고요.
아래쪽 피스톤 쪽에도 기름때가 이 뒷면에 많이 붙어 있네요. 뭐 대충 확인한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조립해 보고요. 이제 알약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하는 방법은 필립스 측에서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. 분쇄원두 넣는 곳으로 알약을 넣고요. 그러면 아까 추출기 설명드릴 때 보셨죠? 바스켓에 바로 담기게 되겠죠? 그라운드 추출 기능으로 적당히 추출한 다음에 코드를 꽂고 십오 분 정도 기다리라고 설명서에는 써 있습니다. 그대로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제 십오 분을 기다렸습니다. 이제 코드를 꽂고 맹물로 여러 번 헹궈내면 됩니다. 설명서에 보면 추출기를 꺼내서 물로 한번 헹궈주라고 되어 있습니다. 참고하시고요. 네, 이제 얼마나 청소가 됐는지 실제로 확인을 해볼 시간입니다. 네, 생각보다 깨끗하네요. 여기 끝에 부분은 왜 남아있는지 모르겠는데 뭐 아무튼 이 정도면 다 됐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피스톤 쪽도 봐야죠. 여기 아까 뒷면에 때가 좀 많이 끼어 있었는데 어, 요것도 다 날라갔습니다.
뭐 찌꺼기 조금 남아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뭐 일 년 반 만에 처음 청소하는 거를 감안하면은 어, 이 정도면은 잘 된 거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어, 사실 잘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잘 돼서 놀랐고요. 어, 매뉴얼대로 진짜로 한 달에 한 번 하면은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. 어, 뭐 굳이 저는 그렇게까지는 좀 그렇고 그래도 어쩌다가 한 번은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저는 한 세 달 있다가 다시 한번 해볼 것 같은데 그때도 기회가 된다면 한번 추출기를 열어서 실제로 상태를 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